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읍 남양지구에 이렇게 신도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 요즘에 소고기 무한리필 전문점 무쏘에 나와 있습니다. 무한리필 소고기 전문점 최상급 냉장육 소고기가 무한리필을 해가지고 무한리필의 그 편견을 깨드린다는 무한리필입니다. 그 무쏘에서는 이제까지 또 여러가지 뭐 소고기 무한리필이 그전에도 몇 가지 브랜드가 있었으나 어 특히나 무쏘에서는 직화구이, 숯불 직화구이를 해가지고 아주 손님들한테 좋은 반응을 얻고 어 냉동육이 아닌 냉장육입니다. 냉장육으로 해서 소 한 마리 몽땅 무한리필 소고기 전문점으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어 무한리필 소고기 전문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어, 제반, 직화구이 제반 용품과 어, 유니콘 실실이석쇠 세척기랄지 제반 직화구이 할 수 있는 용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읍 무쏘 화성 남양점에 나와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좋은 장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무쏘 화성점입니다. 무쏘 화성점에다가 유니콘 실실이석쇠 세척기를 이렇게 부스형으로 어, 이천십구 년도 신형 제품에는 기존의 제품들이 물이 자꾸 티백인다고 해서 요렇게 지금은 투명 아크릴판으로 견고하게 삼면을 이렇게 부스형으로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도 옆에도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협소합니다. 냉장고가 있고 이쪽으로 보면 또 주, 주방 세척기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또 아, 비싼 또 초음파 세척기도 있고 초음파 세척기, 돌핀, 식기세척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옆쪽에다가 동선에다 맞춰 가지고 어, 유니콘 실실이석쇠 세척기, 어, 세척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요즘에는 예를 들자면 석쇠 세척기가 있고 초음파 세척기가 있고 석쇠 세척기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에서 나온 어, 유니콘 실실이석쇠 세척기는 요렇게 별도 옵션으로, 이 사항은 기본형이 아니고 별도 옵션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삼면을 어, 삼면을 이렇게, 어, 이렇게 부스형으로 투명 유리 아크릴판으로 부스형으로 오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안 튀긴다는데 아주 가장 큰 포인트가 있다고 봅니다. 요렇게 보면 안쪽에 지금, 어, 팔 인치짜리, 어, 이게 하드 브러쉬죠. 기존에 이 브러쉬가 소프트 브러쉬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하드 브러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결대로 이렇게 결대로 올려 가지고 하게 되면은, 어, 삼백이십 각이나 삼백오십 각 실실이 석쇠 등을 이렇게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이제 옆에서 꺼내보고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작동을 하게 되면은 요게 요렇게 지금, 근데 지금 소리가 지금 굉장히 심한데 여기다 물을 꼭 부숴가지고 써야 됩니다. 물을 부숴가지고 쓰게 되면은 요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세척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의 기계적인 소음은 있습니다. 그 기계적인 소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또 전혀 소음이 없이 한다는 것은 어 어차피 모터가 가동이 되다 보니까 이 정도 소음은 좀 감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유니콘시스템 직화구이 전문점 오프닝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시스템 돼 있고, 유니콘 어 숯불 참수 직화 초벌기, 유니콘 조명교도 후드 시스템, 담양식 숯불 초벌기, 실실석쇠 불판 세척기, 그 다음에 상향식 후드닥트 시설, 불안나로스타 가스 착화기, 여러 가지를 지금 유니콘에서는 직화구이 전문점에 대한 제반 여러 가지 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불림통을 한쪽에다 놓고 쓰는데 일명 이걸 돼지꼬리라고 하죠. 돼지꼬리, 어, 돼지꼬리 불림통에다가 이렇게 석쇠를 불려가지고 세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화성시 무쏘 화성점에 나와가지고 어, 요렇게 어, 초음파 세척기, 식기세척기, 유니콘 석쇠 세척기를 이렇게 같은 라인에 설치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무쏘 어, 경기도 화성시
남양.
남양읍, 어, 남양읍 이게 어, 화성 남양점이라고 합니다. 화성 남양점에서는 이렇게 어, 초벌기를 이용해서 와플파이 초벌기를 이용해서 특히나 이렇게 지금 방금 삼겹살도 보였지만은 목살을 한 이십오 밀리미터 두께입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두께 목살을 이렇게 와플파이 스테이크처럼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젊은 씨이오 박재만 대표님께서는 직접 어, 자기가 모든 것을 진두지휘해 가지고 이렇게 모든 가게 운영을 지금 이끌고 나가고 있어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대표적인 어, 청년 창업의 선도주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툼한 두툼 삼겹살하고 두툼 목살을, 이게 바로 와플파이 삼겹살입니다. 와플파이 목살이라고 했죠. 거의 이렇게 스테이크 수준의 와플파이를 제공하고 있어서 비주얼적으로도 손님들한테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무쏘, 요즘에 무한리필 소고기 전문점 무쏘 화성 남양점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작업이 끝난 후에는 요렇게 어, 떼끼칼로 깨끗하게 이렇게 밀어주면은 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직 어, 신제품이라서 국내에 많이 아직 보급이 안 돼 있는 초벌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아주